위험한 생각이 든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잃고 얻는 건 당연해.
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협정 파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기대를 저버리지 마.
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생각을 넓혀봐.
계속 사서 고생하는 거야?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교육 시간.
고집을 부리시는군요. 불보듯이 뻔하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한꺼번에 덤벼. 얼른 열려라 참깨.
협정 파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계속 사서 고생하는 거야?
예쁜 거 처음 봐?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고집을 부리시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한꺼번에 덤벼. 열려라 참깨.
베풀었으니 받아야지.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심신은 깨끗이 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애들 장난이네. 말한 건 지켜.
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애들 장난이네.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물결
베풀었으니 받아야지.
심신은 깨끗이
생각을 넓혀봐.
애들 장난이네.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애들 장난이네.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생각을 넓혀봐.
빠져봐.
노래 속에서 안식을 찾길.